네, 저는 시민 인문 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최미선입니다. 정확히는 약사가 아니고 한약사라고 하거든요. 제가 울산에서 초, 중, 고, 대를 다 나왔어요. 그런데 울산이 남초 도시잖아요. 여자들한테 그렇게 일할 기회가 별로 없었어요. 저 졸업할 때만 해도. 학원, 강사, 학습지, 사무보조, 이 정도였어요. 그래서 이제 안 되겠다, 뭔가 다른 길을 찾아봐야 되겠다 싶어서 그때 다시 수능을 봐서 다시 이제 대학을 갔습니다. 그래서 이제 한약사가 되어서 다른 지방에서 근무하고 학교도 더 다니고 이렇게 하다가 울산으로 다시 돌아왔어요. 그게 2010년 정도에 다시 돌아왔거든요. 근데 한 10년 정도 외유를 한 그 사이 동안 그 울산에 제가 이방인이 돼 있었어요. 벌써 그 10년 동안 이제 친숙했던 친구들은 울산을 떠나기도 하고, 이제 결혼을 해서 육아나 다른 생활에 바쁘기도 하고, 놀 사람들이 별로 없더라고요. 놀자고 만난 친구들하고도 그렇게 얘기가 통하는 것 같지도 않고. 그래서 제가 그때 제 인생에서 가장 힘들 때 도움을 받았던 책들을 한번 같이 읽어보자 라는 취지로 친구들끼리 작은 독서회를 만들어서 독서를 시작했고, 그게 그 친구들에게 또 도움이 됐고 변화되는 모습들을 보니까 이걸 조금 더 확장해보자 이래서 큰 조직으로 만들었습니다. 그게 망원경이라는 인문단체입니다. 예, 생업이라 할 수 있는 직장을 그만두고, 인문활동을 좀 해보려고 애를 좀 썼습니다. 네. 망원경이라는 단체에서 다시 인문숲이라는 사회적 협동조합을 만들었는데, 말 그대로 협동조합이잖아요. 협동이 돼야 되는 거잖아요. 협동을 이끌어내는 게 그렇게 쉽지는 않았어요. 그래서 혼자서 뭔가를 감당하기에는 한 2년 동안 감당하다 보니 좀 한계가 오기도 했고, 이 망원경이라는 조직과 인문숲이라는 조직의 차이가 좀 있어요. 그러니까 망원경은 특정한 장소를 가지지 않고 필요할 때마다 모여서 필요한 활동을 하고 헤어지고 자기 이 삶의 영역으로 다시 돌아가는 그런 게릴라 같은 조직이거든요. 그러니까 움직일 때, 무슨 활동을 할 때 커다란 에너지가 들거나 커다란 힘이 들진 않아요. 그러면서도 효율적으로 작동하는 시스템이에요. 각자 읽고 싶은 책을 읽고 와서 토론하고 그 결과물을 만들어서 뭐 책을 내기도 하고 여러 가지 내기도 하는데, 근데 인문숲이라는 단체는 일단 자본을 모았고 그 다음에 장소가 필요했고 그 장소를 유지하기 위해서, 조직을 유지하기 위해서 또 계속 자본이 들어가야 했고 어디선가 무언가를 끌어와야 됐고, 이런 그 게릴라 같은 조직이 아니라 그냥 그 흔히 한국 사회에서 그 유지를 하기 위해서 기본적인 자본이 들어가는 조직이었던 거예요. 그래서 그 두 시스템이 달랐던 거예요. 그래서 이 자본이 들어가서 자본을 가지고 유지하기 위해서는 그 한 사람의 역량이 필요한 게 아니라 많은 사람들의 역량이 필요했는데, 그게 제 한계였을까요? 잘 안 되더라고요. 협동도 안 됐지만 그 시스템 자체가 그 정부나 지방자치단체에서 어떤 기금을 끌어와서 그걸 집행을 해야 되는데, 그 기금이라는 게 정말 작아요. 그런데 그 기금을 집행하기 위해서 해야 되는 행정적인 절차는 너무도 많아요. 서류도 많고. 한 200만 원 지출하는데 서류가 이 정도 두께 서류를 제출해야 되거든요. 그러니 이게 힘들더라고요. 다시 이제 생업에 복귀를 하고, 피곤하잖아요. 핑계거리도 많잖아요. 책을 보지 않아야 될 환경도 더 많이 조성이 됐고. 그래서 이걸 극복하기 위해서 뭘 할 수 있을까? 그러니까 첫 번째였고, 그리고 두 번째는 혼자 공부하는 게 아닌 같이 공부하는 것. 그런데 예전에는 우리가 공부하는 내용을 자꾸 누군가에게 전달하려고 했잖아요. 그거를 주입하려고 했고. 그게 이제 인문활동이었었는데, 예전의 활동들은. 지금의 활동은 좀 양상이 변했어요. 누군가에게 주입을 하는 게 아니고 같이 한번 해볼까? 이런 활동은 어떨까? 이렇게 제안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두 가지가 딱 맞아 떨어졌던 것이 이제 Study with Me라는 그 컨텐츠였어요. 그래서 매일 아침 6시에 일어나요. 그래서 1시간 동안 책을 읽어요. 어떠한 대사도 없고 어떤 말도 없어요. 이렇게 음악만 나오는데 같이 읽는 거죠. 근데 점차 친구들이 좀 생겼어요. 같이 하는 친구들. 그래서 그 시간에 같이 틀어놓고 같이 책을 읽는 거예요.
처음에는 나왔다 안 나왔다 하던 친구들도 나왔을 때 같이 했을 때 책 읽는 양과 속도가 다르다는 걸 체험적으로 알고 나서는 나오는 친구들은 꾸준히 나와서 같이 그 시간 동안 책을 읽고 있어요. 그래서 Study with me 여러분도 같이 하면 좋을 것 같아요. 그것도 이제 제가 뭘 자주 보느냐를 봤거든요. 거의 쇼츠 중독 수준이더라고요. 제가 한 번 올리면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로 계속 보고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데 그 짧은 그 숏폼 안에서 제가 또 주워 들어야 될 것들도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사람들이 어차피 숏폼을 많이 볼 건데 그 중에 인문학적 내용 하나 탁 들어가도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냥 짧게 짧게 올려보고 있습니다. 큰 계획은 없고 지금 하고 있는 활동을 저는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인문학의 특성상 시간이 좀, 공이 좀 들어가는 일이거든요. 꾸준히 읽어야 되고, 꾸준히 사유해야 되고, 꾸준히 무언가를 생산해내야 되거든요. 글이든, 사진이든 그림이든. 그런 활동들을 꾸준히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꾸준히 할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해내는 것. 그런 것들을 꾸준히 고민을 하고 있는데, 그중에 지금 망원경에서 하고 있는 게 인문 고전을 읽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가 소문만 듣고 풍월로만 들었던 그런 아주 어려운 고전들 있잖아요. 최근에 최근에 플라톤의 향연을 같이 읽고 있거든요. 그러니까 예전에 망원경에서 향연을 몇 번 읽기는 했지만 꼼꼼히 읽진 않았어요. 그냥 누군가 읽고 발제하고 토론하고 그 정도였는데 지금은 챕터를 나눠가면서 왜 이 인간은 이런 말을 했을까 꼼꼼히 읽어보거든요. 그러니까 한 책을 읽는데 한 달 이상을 걸려요. 그리고 만나는 횟수도 한 4회, 5회 한 책을 가지고.
일주에?
일주일에 한 번 만나기도 하고 2주에 한 번 만나기도 하고 이렇게 사정에 따라서 좀 유동적으로 만나고 있는데 그런 활동들, 그러니까 책 읽었어 라는 거 말고 정말 책을 읽고 나를 변화시키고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 활동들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지치지 않고 해나가는 것, 그게 제 목표입니다. 일단 영상 기록은 안 하고 있고요. 후기를 올리는 거 하나 하고 있고, 지금 녹음 작업을 해요. 그래서 녹음을 이제 풀어서 그걸 이제 향연이라는 책 특성이 여러 사람들이 모여서 담론을 벌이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 형식에 맞게 우리만의 향연의 담론의 장을 텍스트로 좀 풀어서 책을 좀 만들어 보는 작업을 계획하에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.
이 책을 읽어나가면서 서로 상승해 나가는 것들이 있거든요. 말이 말이 쌓이고 그 다음에 개념과 개념이 쌓이면서 탁 터지는 순간들이 있어요. 그는 현장에 있지 않으면 전혀 느낄 수 없는 것들인데 그런 것들이 많이 있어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이 만약에 영상으로 남겨질 수만 있다면 좋겠다라는 생각은 했습니다. 근데 그게 또 품이 들어가는 일이라, 사람의 품이 들어가는 일이라 함부로 뭐 해주세요, 하겠습니다, 이게 선뜻 나서진 않아요. 나설 수는 없더라고요. 그래서 지금 녹취 작업도 거기 참여하는 참여자들이 각자 맡아서 하거든요. 오늘은 네가 오늘 녹취 다 풀어라. 오늘은 내가 풀게. 그래서 그걸 모아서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. 뭐 연애를 안 해본 것도 아니고 뭐 데이트를 안 해본 것도 아니지만 뭐 결혼 직전까지 가 사람이 없었던 것도 아니지만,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그러한 상황들이 결혼으로 이어지지 않은 게 내 인생엔 최고 좋은 일이었다, 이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저는 집중하는 편이에요. 제 삶의 순간들에. 그러니까 집중하다 보니 남자가 그렇게 안 들어왔나? <laughs> 나에게만 집중했나? 그러니까 남자에게 집중했던 기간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. 눈높이를 모르겠어요. 눈높이에 <laughs> 그러니까 <laughs> 맞는 남자를 본 적도 없고 뭐 하여튼 그랬어요.
여기 있는 거죠, 여기. 저도 제 주제에 눈은 높아요.
아, 그래요? 친구가 그러더라고요. 어차피 결혼 안 할 거 눈은 절대로 낮추지 마라. 그게 너의 자존심이다. <laughs> 이러더라고요. 그런가? <laughs> 어쨌든 결혼 안 한 것, 내 인생에서 후회해야 될 일 중에 하나가 결혼 안 한 것은 포함되지 않아요. 네. 그림을 좀 꾸준히 그렸으면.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그림을 그리는 욕구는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도화지도 많이 채우고 있지만 중간에 항상 한 2, 3년을 또 그림을 안 그리고 넘어가요. 그럼 또 그림 그리고 싶은 욕구가 막 올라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해. 그거 한 가지. 피아노를 꾸준히 안 친 것? 아마 어렸을 때 충족이 안 돼서 그랬을 것 같아요. 어렸을 때 부유하지가 않았거든요. 그래서 뭐 먹고 학교 다니고 그 이외의 활동에 대해서 꿈을 그렇게 꿀 수 있는 환경이 아니어서 그랬을 수도 있어요. 가난했던 시절이 가난 때문에 불행했다는 생각은 별로 안 했어요. 다른 이유 때문에 불행했을 수는 있는데 가난이 그렇게 불행의 요소는 아니었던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살아보니까 제 삶을 유지하는데 그렇게 많은 돈이 그렇게 들지는 않더라고요. 뭐 밥도 두 끼밖에 안 먹고, 그다음에 그리고 액세서리 전혀 없잖아요.
이 결과.
액세서리 안 하고 화장도 한 달에 한두 번 하고 화장품 값도 안 들어요.
어.
심지어 샴푸 값도 안 들어요. 전 샴푸를 안 쓰니까. 비누만 쓰니까.
비누로 머리를 감으세요?
예, 모든 걸 비누 하나로.
왜요?
왜 샴푸를 써야 되는지 이유를 모르겠어요. 왜 쓰죠?
모발용과 피부용은 다르지 않아요?
전혀 다르지 않아요. 같아요.
뻑뻑하지 않던가요?
아, 그거는 다른 방법으로 해소하면 돼요. 그 구연산이 천연 윤활유거든요.
응.
구연산을 풀어서 헹궈내면 그 모발도 튼튼하고 예, 좋아요.
어.
900명입니다.
그 1,000명이 넘어야지 좀 수입이 되지 않나?
그렇죠. 1000명에 4000시간이 돼야 되는데 4000시간은 진짜 예전에 넘었거든요. 한 400명, 500명대에 4000시간이 넘었던 것 같은데, 그러니까 골수팬인 거죠, 다들.
어, 엄청난데요. 음, 음.
골수팬은 많은데 이게 저변 확대가 좀 어렵습니다. 뭐라고요?
좋댓글,
<laughs> 네. <laughs> 네.
좋아요, 댓글, 구독.
네, 그 끝에다 뭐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, 구독 해주세요. 이렇게 살짝 느낀 하는데, 저는 공동체의 힘을 믿는 공동체주의자거든요. 그 울산 저널이라는 매체를 매개로 울산 저널 이사진이라는 공동체가 형성이 돼 있잖아요. 이 공동체가 모여서 잘만 놀 수 있다면 대단한 힘을 발휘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같이 공동체로 묶여져는 있는데 잘 못 놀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사진들에게 하고 싶은 말은 우리 모여서 같이 잘 놀아봅시다. 이 얘기를 하고 싶어요.